인간신에 의한 창조를 계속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나 북유럽 신화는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생략합니다. 뉴질랜드에 사는 마오리족들의 창조 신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태초에 하늘의 아버지 랑기와 대지의 어머니 파파가 있었습니다. 랑기와 파파는 너무나 사랑하는 사이라서 서로 붙잡고 떨어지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들 사이에서 태어난 많은 아들들은 부모 사이에서 끼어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쟁의 신 투는 형제들에게 부모님을 죽이자고 합니다. 하지만 숲의 신 타네는 죽일 필요까지는 없으며 서로 떨어지게만 하면 된다고 제안했고, 바람의 신 타파이리만 제외하고 다른 형제들은 동의합니다. 그러나 론고, 탕아로아, 하우미와 투가 차례로 부모를 떨어지게 하려고 있는 힘껏 힘을 썼지만 모두 실패합니다. 마지막으로 숲의 신 타네가 땅에 등을 대고 누워 두 팔로 두 다리로 하늘을 밀어올려 마침내 분리에 성공합니다. 이때 떨어지지 않으려는 랑기의 팔을 다른 신들이 잘라버렸고, 그때 흘린 피 때문에 대지는 붉은색이 되었습니다. 결국 아내와 떨어진 랑기는 슬픔의 밤을 새워 눈물을 흘리는데, 이것이 이슬이 되어 땅으로 떨어지며 남편과 떨어진 파파의 한숨이 하늘로 올라가 안개가 된다고 합니다. 이때 바람의 신 타파이리는 형제들의 패륜에 분노하여 하늘에서 비, 바람, 번개를 내려 형제들을 공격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타파이리의 공격에도 랑기와 파파 사이에 숨어서 번성합니다. 한편 파파의 뱃속에는 화산과 지진의 신 루아우모코가 아직 들어있다고 합니다. 태아 상태인 루아우모코가 태동을 하면 화산 폭발과 지진이 일어납니다.